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는 Hyprnote라는 AI 기반 노트 앱입니다. 특히 회의가 정말 끊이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회의가 계속 이어지면 사실 중요한 내용 놓치기 쉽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도구가 회의록 정리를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바꾸고 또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게 도와줄 수 있을지 그 핵심을 한번 빠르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뭐랄까 앱 하나 소개한다기보다는 여러분의 회의 끝나고 나서 업무 처리 방식 있잖아요. 거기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좀 짚어보고 싶어요.
네, 회의가 연달아 있으면 정말 정보 과부하가 오죠. 방금 무슨 결정이 있었는지, 아, 누가 뭘 하기로 했더라. 이런 거 기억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Hyprnote 같은 도구는 바로 이런 문제, 정보 과부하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시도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핵심은 그거 같아요. 회의 중에 막 급하게 적은 메모나 키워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또 실시간으로 받아 적힌 회의록. 이걸 AI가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아주 깔끔하게, 네, 요약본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건 별도 프로그램을 설치하거나 뭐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 이런 거 없이요. 그냥 컴퓨터 자체 마이크랑 오디오만으로 작동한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인터넷 연결이 없어도 핵심 기능은 돌아간다고 하네요.
아, 네. 그 실시간 텍스트 변환 자체는 뭐 요즘 아주 놀라운 기술은 아닐 수 있습니다만 Hyprnote가 좀 주목하는 지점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단순히 음성을 텍스트로 바꾸는 걸 넘어서 이제 여러분이 직접 강조하거나 메모한 내용 있죠. 그걸 AI가 생성한 회의록이랑 결합한다는 점. 이게 중요해요.
아, 결합이요?
네, 이건 그냥 단순 자동 요약하고는 확실히 다른 접근인 거죠. AI가 회의의 맥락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까지 인지해서 요약의 정확성이나 관련성을 높이려는 그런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그 점이 확실히 매력적이네요. 그러니까 AI가 그냥 다 알아서 해준다기보다는 내 생각하고 AI의 기록 능력을 이렇게 합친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오프라인 기능, 이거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요. 와이파이 좀 불안정한 외부 장소나 이동 중에도 메모나 녹음, 심지어 텍스트 변환까지 가능하다니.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연결되면 자동으로 동기화되고요.
그럼 결국 이 모든 게 사용자한테 주는 가장 큰 가치, 그게 뭘까요?
일차적으로는 역시 회의록 정리 시간을 극적으로 줄여주는 거겠죠. 근데 저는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봐요. 바로 기록 부담에서 좀 벗어나서 대화 자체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돕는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죠. 기록하느라 정신없으면 정작 중요한 논의를 놓치기도 하니까요.
맞아요. 논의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기본적인 기능은 무료로 제공하는 프리미엄 모델이라는 점도 참고할 만하고요.
아, 프리미엄. 그럼 일단 부담 없이 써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고급 기능은 유료지만 핵심적인 경험은 부담 없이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료를 좀 보니까요. 제품 관리자나 엔지니어, 컨설턴트처럼 회의가 정말 많은 직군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께 특히 유용하다고 하네요.
예를 들면 뭐 제품 관리자가 여러 팀하고 회의하면서 쏟아지는 아이디어나 결정사항들 이런 거 놓치지 않고 관리해야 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특정 직무의 고충, 그걸 해결하는 데 좀 초점을 맞춘 거죠.
긴 논의에서 핵심 실행 항목만 딱 뽑아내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물론 뭐 Lazynote나 Superpowered 같은 유사 서비스들도 시장에 이미 나와 있긴 합니다. 실시간 전사나 기본적인 요약 기능은 이 서비스들도 제공을 하죠.
경쟁이 있군요.
네, 이런 경쟁 속에서 Hyprnote가 내세우는 그 사용자 노트 결합 AI 요약 방식이 과연 얼마나 효과적인 차별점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유료 플랜에서는 발언자 구분 기능이나 팀 협업 기능까지 제공하면서 경쟁력을 더 강화하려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럼 좀 정리를 해볼까요? Hyprnote는 AI를 활용해서 회의 정보를 좀 지능적으로 요약하고 관리해주는 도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특히 인터넷 연결 없이도 작동한다는 점, 그리고 사용자의 직접적인 메모와 AI 기록을 융합해서 요약의 질을 높이려는 시도, 이게 참 인상적입니다.
네, 맞습니다.
회의 때문에 정보 정리에 좀 어려움을 겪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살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점일까요?
이런 AI 도구들이 점점 더 발전하면 우리가 회의에 참석한다는 것의 의미 자체가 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내용을 기록하고 요약하는 일 이런 걸 AI가 상당 부분 대신해 준다면 우리는 표면적인 정보 처리를 넘어서서 논의의 본질이나 뭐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 또는 비판적인 검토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좀 더 고차원적인 활동에 집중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 일리가 있네요. 단순 기록 노동에서 해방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회의 내용이 AI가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것이 만약 보편화된다면 팀 내 협업 방식이나 정보 공유 문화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게 될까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우리의 일하는 방식 자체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한번 고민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